힘이 어마어마해버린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리입니다. 오늘은 탐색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지도에 체크는 해놨지만 못 가본 곳들 위주로 오늘은 싹 돌아보려고 합니다. 땅끝마을 쪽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해남 수로도 다 절반 얼었구나. 저기 다 얼음이야. <laughs> 바람 잘 타는 부분만 살짝 녹아있고 곤란하네. 여기는 완전히 완전히 얼음이네. 비포장길을 따라서 돌아보고 있습니다. 밤에는 무조건 얼겠는데요. 낚시해보고 싶게 생겼는데, 아, 바람도 세고 진짜 여기저기 얼음 잡혀있고 눈도 있고 지렁이통이 하나 있는 것이 누가 낚시를 했구만. 여기는 수심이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바닥이 다 보입니다. 여긴 안되겠다. 바람이 칼바람이다. 다른 곳으로 이동. 이런 안 가본 곳을 하나씩 둘러보는 재미도 꽤나 있습니다. 원래 이런 거 제가 좋아하고요. 바람이 어느 정도 타야지 물도 안 흐르는데 이 자리 괜찮은데? 붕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도 그래도 분위기가 괜찮은데? 이 자리 하나쯤, 저기 옆자리도 한번 봐보고, 차도 좀 가까이 들어오니까 편한 자리. 원래 이런 곳은 드론을 딱 띄워가지고 한 번에 딱 보면 편한데 오늘은 바람이 좀 센 날이라 찍어보니까 여기 이쪽 안쪽으로는 수심이 좀 낮습니다. 저쪽 약간 본류대 쪽으로는 한 80 가까이 나오고요. 여기는 한 60, 50 그렇습니다. 여기서 잠깐 담궈 보겠습니다. 지렁이 꽂아놓고 지금 반응을 살피고 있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추운데 햇볕이 좋거든요. 떼짱 주변에 기온이 높아서 겨울에는 떼짱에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분명히 입질이 올 것 같은데 <laughs> 1시간 반 달려왔는데 꿈쩍도 안 합니다. 여기서 밤을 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됩니다. 아, 좋은 자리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많이 안 해가지고 자리들이 별로 안 나 있네요. 풀을 좀 까야 될 것 같아요. 넓다 넓어. 땅과 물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운명 50칸 한번 갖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수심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50칸을 완전히 쫙 펴가지고 멀리 쳤을 때, 풀 캐스팅을 했을 때 1m가 나오고 그 안쪽으로는 다 수심이 낮습니다. 너무 낮은 게 아닌가 싶어요. 저기가 좀 마음에 드는데 이쪽에서 피면 이렇게 떼짱에다가 이렇게 딱딱 이렇게 이렇게 다 놓을 수 있는데 한번 내려가서, 오, 자리도 그런대로 편해. 좀 괜찮은데? 아무것도 안 해도 힘들어. 왜 이래? 왜 이렇게 금방 더운 거야? 아, 오랜만에 햇볕이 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 떨어집니다. 여기는 전남 무안의 수로입니다. 오늘 원래 얼음 낚시를 하려고 아침에 나왔는데 선발대로 먼저 출발한 사자 헛부리 형님이 안되겠다고, 어중간하다고, 그래서 방향을 틀어가지고 급하게 오늘 처음 와본 무안 이쪽 수로로 와보게 되었습니다. 수심 90에서 좀 멀리는 1m, 떼짱 포인트, 또 바람이 우에서 좌로 불고 있는데 또 왼쪽에 떼짱 벽이 있어가지고 떼짱 주변에다가 지렁이 미끼로 찌를 세워가지고 붕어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 지렁이로 말할 것 같으면 제 방에서 2박 3일 있었습니다. 3.8부터 60까지 5대를 펴놨습니다. 기다려보겠습니다. 이거 아무리 기다려봐도 찌가 꿈쩍을 안 하네요. 잡고기도 안 건드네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와버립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안 얼었으려나 모르겠네. 와, 여기는 아주 꽁꽁 얼어버렸습니다. <laughs> 앞에 차는 악마조교 형님 차입니다. 낙지 남쪽에 오시면 맛집이 많습니다. 얼음이 엄청나다. <laughs> 다른 자리로 가봐야겠습니다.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저쪽에 있던 얼음이 이렇게 막 떠내려오고 막, 아, 역시 쉽지 않구만. 아니, 힘이 얼마나 좋길래 안 나온다 그럴까? <laughs> 바람이 세게 불어갖고 형님 대가 <laughs> 안 들어지는 거 아니요? 오, 씨알 괜찮은데? 와, 축하드립니다 형님. 오, 좋아 보네.
<laughs> 나 지금 희망이 없는 거 아닌가 하고 지금 몸에 힘 빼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월척이야, 월척. 얼른 잡아봐.
알겠습니다, 형님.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입질이 안 오고 옆자리는 입질이 오는 걸로 봐서 한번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와, <laughs> 바로 앞에서 나와버리네. 오, 좋았어. 자리 옮긴 보람이 있구만. <laughs> 코앞에서. <laughs> 와, 이거 겨울붕어. 나 붕어 얼마 만에 만난지 모르겠다. 이거 <laughs> 몇 주 만이냐. 언제 마지막으로 봤더라 붕어를. 부정리 4번에서 <laughs> 마지막으로 보고 그 뒤로 못 봤다. 아홉치? 아, 아홉치 29. 아, 역시 안 나오면 자리를 옮겨야 돼. 바로 방생. 기가 막히구만. <laughs> 다 붙이니까 이걸 넘기고 줄을 옆으로 빼서 이렇게 붕어 한 마리 잡았더니 뭐 채 한 개 딱 내려가는 느낌이 나버립니다. 하, 좋구만 진짜. 지금 시간이 5시 20분. 아침 9시 반인가 10시에 나와가지고 <laughs> 이제 붕어 한 마리를 봤습니다. 야, 정말 겨울 붕어낚시 어렵다. 방금 잡은 카수가 여기 수초 뒤에 찌를 세우는 운명 2칸이고요. 가장 긴 데가 저쪽에 세우는 60칸. 지금 총 운명 2부터 60 7대를 펴놨습니다. 저는 여기 물이 얼 때까지 <laughs> 아니면 입질이 아예 또 끊겨가지고 꿈쩍도 안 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입질. 그렇지. 좋았어. 오, 엄청 막 튀기면서 나온다. 와, 이 반가운 붕어를 봐라. 와, 붕어야, 너무 반갑다.
와, <laughs> 좋다. 붕어야, 너무 반갑다 진짜. 와, 이렇게 붕어가 귀한데 다른 계절에는 많이 잡았다고. 여기는 찌를 잘 안 올린다고 말 들었는데 진짜 안 올리고 끌고 가네. 옆으로 슬슬. 형이 너무 반갑고 이쁘고 그래서 바로 방생이다. 고맙다 붕어야. 아휴, 붕어 보니까 좋네. 와, 힘이 어마어마해버린다. 와, 뭔 녀석이. 와, 깜짝 놀랐다. 야, 이 정도 힘을 써버려? 야, 오랜만에 페널티 소리 들으니까 와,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하구만. 와, 힘이 이렇게 셀 수가 없습니다. 생긴 건 아홉치 같은데 힘이 피아노 소리가 경쾌하게 났는데 아홉치다. <laughs> 우와, 손맛 죽인다 진짜. 기가 막힌다. 와, 최고 최고. 너무 오랜만에 손맛이라 그런지 와, 손맛이 끝내줍니다. <laughs> 아홉치 3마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뚝 끊기고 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면 불안한데 금방 얼어버릴 것 같은데. 오, 붕어. 와, 이 추운데도 나와준다. 야, 좋구만. 여덟치인가? <laughs> 그래, 잘 가라. 원래 방생하려 그랬다. 아이고, 손맛이 좋구만. 입질이다. 오, 또 웬일로. 우와, 진짜.
오케이. 오. 이것이 보기 힘들다는 겨울붕어입니다. 이제 글루텐에 나옵니다. 지금 어분투를 한 두 대 넣어놨는데, 야, 이제 글루텐의 입질이 더 잘 오네요, 이제. 오케이, 가져간다. 와우. 와, 힘 보소. 와. 확실히 글루텐이 잘 오네. 와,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 운명 사르칸 아홉치. 와, 붕어 보기 힘듭니다. 손 시려 죽겠습니다 지금. 아, 잘 가라 붕어야. 야, 밤 되니까 글루텐이 훨씬 잘 먹네. 아우, 추워. 겁나 춥습니다. 와, 날씨가 장난 아니네. 금방 얼어버릴 것 같아요. 최대한 버티다가 얼려고 하면 그때 딱 접겠습니다. 오케이, 60칸 입질. 어? 아, 이거 빠졌다. 대 부러지는 소리 나네. 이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은 오는데 낚시를 더 하다가는 얼음 때문에 갇혀가지고 집에 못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슬슬 하나씩 정리하겠습니다. 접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여기서 더 늦으면 정말 집에 못 갈 수도 있습니다.